차량 단순 교환에 성능검사 올량호, 누유나 부식 이런 부분들 없어요. 사실 이천십칠 년형 요 정도에서 차량을 찾으면 천만 원 미만에서 괜찮은 차량을 찾기가 사실 쉽지 않습니다. 네, 이 차량 상태가 굉장히 괜찮기 때문에 한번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먼저 보시면 외관 모습, 외관 모습도 전체적으로 네, 전면부 깔끔하고요. 라이트도 보시면 라이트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지금 이 금액대에 라이트 이렇게 깨끗한 차 찾기 어렵습니다. 그만큼 깔끔한 상태의 차량이고요. 측면부 네, 먼저 보시면 휠 깨끗합니다. 전륜 타이어도 거의 새 거예요. 한 팔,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측면부 모습, 근데 조금 찍혀 있는 부분들, 여기 문콕 이런 부분들 있고 전체적으로는 굉장히 상태 깨끗합니다. 휠 컨디션, 뒤쪽은 타이어가 네, 거의 이제 교환해야 된다 이렇게 먼저 봐주시면 되고요. 네, 후면부 모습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램프 깨지거나 이런 부분 없고 썬팅지 상태도 좋고요. 이런 부분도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이쪽 램프나 이런 부분들도 상태 깔끔합니다. 이어서 반대쪽 살펴볼게요. 썬팅지도 잘 되어 있고 글라스밴에 보시면 반대쪽 휠도 깨끗해요. 그리고 외관은 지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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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네, 들어간 부분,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네, 나머지 부분들도 살펴보고 있고요. 여기 살짝 네, 살짝 찍힌 부분, 터치되어 있는 부분, 그리고 반대쪽 휠까지. 사실 뭐 밴 찾으시는 분들 저런 거 조금 조금 있는 부분보다는 사실 전체적인 컨디션 훨씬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금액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차량 그런 부분에서 딱 맞는 차량입니다. 차량도 적재 공간 지금 보고 있는데 적재 공간도 뭐 어디 크게 깨지거나 그런 부분 없이 잘 유지가 되어 있고요. 특히 이런데 이거 잘 보셔야 되는데 이런데 썩어 있는 차량들 많아요. 이 차량 상태 양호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열 시트 보겠습니다. 이 열 시트 자세히 보더라도 상태 깔끔한 상태 그대로 잘 유지를 하고 있고요. 네, 접이식 미러가 있고 시트는 보시면 이런 사용감 살짝 있는 부분, 요건 고질병이거든요. 이런 거. 전체적으로는 상태 괜찮습니다. 실주행거리 이십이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보시면 핸들도 핸들 굉장히 깨끗해요. 관리가 진짜 잘 된 그런 차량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블랙박스 있고 실내 모습들, 열선 시트도 되어 있고요. 실내 전반적인 모습도 보시면 이런 데도 다 깨끗하게 탄 그런 차량입니다. 네, 삼 밴, 오 밴 아무래도 찾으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좀 합리적인 금액대에 상태 좋은 그런 거 위주로 보시면은 네, 가성비 있는 차량이니까 한번 보시고, 진짜 엔진 미션이나 이런 거 컨디션 너무 좋거든요. 오셔서 한번 보시고 차량 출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